아, 난 손오공 없어. 아니, 이 별이 어떻게 많은 거야? 이렇게 템 갈아 넣은 건가? 아, 사회인의 파워.
뀨플레이드 너로 정했다!
일단 받을 거 다 받고. 크로스 플랫폼은 뭐예요? 아, 이거 플스도 있어? 어. 왜 안 하게 됐어? 아, 귀찮아서. 제가, 여기, 아, 그, 아마 내 일, 나 이십삼 등임. 아, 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어. 어! 아, 고급이네. 아, 얘도 일반이야. 그래도 고급, 일반보단 고급이 낫지. 아니면 약간 별 높은 것도 안 나오나? 별 한 세 개짜리? 오! 아, 슬롯이 없대. 그래야 될 것 같아. 일단 얘가 좋으니까 인정이지. 얘 나쁘지 않았거든? 십자군씨? 얘 똑같은 갈아 넣자. 야, 얘 누구냐? 야, 이쁜데? 그래? 아, 뭔가 근데 좀 아까운 느낌이랄까? 야, 얘 이쁜데 얘는 살리죠? 초록색 얘 중에 좀 센 애가 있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얘를 좀 키우자. 파란 애는 충분히 많아서 남캐는 다 갈자고? 에이, 얘를 한 이십으로 만들어 놓자. 오케이. 어, 야, 십자군 어- 야, 얘 어디 갔어? 아, 야, 그럼 얘, 얘네 둘 갈자. 얘까지? 아, 안 되네. 그럼 이제 너는 신발을 가질 신발이 없네. 자, 일반으로라도 넣어야 되나? 하... 아니야, 일단 플레이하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약간 둘, 둘 맞췄거든? 얘가 힐이 되는, 이걸 레벨, 아, 여기서. 그 좀 아껴놓은, 아끼자. 하... 레벨이 더 중요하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그치? 아, 졸라 약해. 어, 힐 좋아. 근데 저게 턴이 길어. 아, 난 손오공 없어.
아니, 이 별이 어떻게 많은 거야? 이렇게 템 갈아 넣은 건가? 아, 사회인의 파워. 어, 초기화 한번 할까? 그게 아니야. 약간 레벨, 그 별 개수별로, 상성별로 이렇게 나뉘어요. 그래서 약간 머리 조금 쓰긴 해야 돼. 브론즈 일이야, 지금 나. 맞아. 이게 스킬이 한 명한테 들어가는 스킬 있고, 스킬을 약간 전체로 들어가는 스킬을 가진 애들을 갖는 게 좋은 것 같아. 어차피 한 턴 쓰는 건 똑같으니까. 공격할 때 전체, 어! 브론즈 이고요. 나 이제 브론즈 이야? 스피드 높이는 거는 뭐야? 약간 턴이 줄은 건가? 그게 차면 뭐가 좋은 건데? 아, 이제 진도를 빼볼까요? 어, 야, 맥주 주는데? 이거 아까 상성 있다고 했었으니까 얘가 리더로 가야 됐고, 어, 얘도 하나쯤은 넣고 싶은데 안 되겠지? 레벨이 얘는 너무 낮아서 지금? 그리고 초록색 애들이 많아가지고. 맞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자. 아, 계약해! 오케이. 어? 아, 이 정도면 솔직히 죽은 거 아님? 왜 안 죽어, 얘? 왜 안 죽어? 어이가 없네. 그럼 얘 빼고, 아, 초록색이, 초록색은 별이. 얘로 가볼까? 어, 템 다, 그 장화 빼고는 다 들어가 있어. 확실히 상성 맞추니까 아닐지도. 딜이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들어감? 아니, 템은 강화 비슷하거든? 근데 얘랑 얘가 딜 들어가는 게 달라. 아, 장비 갈아서 레벨업 할 수 있, 그럼 너무 쉬운 부분인가? 그래? 어, 얘 생각보다, 얘 왜 이렇게 단단해졌지?
They emerged victorious on the other side and opened wide the colossal gate to let through the multitude.
얘 되게 약했었는데.
Amid great acclaim, the company followed the road northward to the Palace of Arabia. But before leaving the gate, a wounded skinwalker seized hold of one of them and growled,
어, 멱살 잡혔어.
"See, not good. We bark for reason. None can help them now."
약간 좀비 이런 거 있나? 탐탐이 안녕. 좀비 있는 거 아님? 어? 받았나 얘? 네, 오늘 휴방인데 왔어요. 일단 나 아직 이 동전은, 아, 네, 맞아요. 고요 언니 덕분에 알게 됐어요. 그래서 왔어요. 예! 아, 얘 올리자. 둘, 둘, 둘이니까 값 넣자. 아니요, 운동 안 하고 이런 돌리자. 팔까지 돌려. 어, 잘 붙는데?
뭐야? 아, 아. 더 올려봐? 아! 아! 어? 여기서 멈추는 걸로. 어, 에바. 말을 해선 안, 십 만들죠? 아! 아니, 얘도 한 사 정도로. 이거 빨간 건 왜 있는 거야? 야, 근데 애, 그러면 장화 얘 주자. 아니, 왜 이렇게 초반부터 이렇게 깨져? 여기는 아직 신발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이거 빼고 이런 거 넣어주면 될 것 같긴 하거든. 얘도 칠 정도로 강화 만들어주자. 아니, 십. 에바지? 하... 하고 십, 육, 육, 칠, 칠. 얘는 나름 잘 버티니까 얘가 좀 약했던 것 같아.
이리 와. 이거 발 닦게 빨리 와.
한 요 정도로 할까? 아, 엄마. 아, 니코. 화장실로 가, 빨리.
이리 와. 발 닦아야 된다.
빨리 화장실로 가. 가, 빨리. 엄마, 얘 나왔어. 니코 나왔어. 가, 발 닦어, 가서. 안 돼. 가서 발 닦아, 빨리. 화장실 가, 니코, 빨리. 얘 좀 이쁜 것 같아.
빨리 와. 빨리 와. 발 닦아야지. 화장실. 얼른 와. 빨리 얼른 와. 어, 맘마 먹게 빨리 와. 얼른.
가서 발 닦고 와.
옳지. 얼른 오세요.
빨리. 힘을. 가.
빨리 와.
가, 빨리.
얼른 와라. 아이고, 아이고야.
자, 방문 좀 닫고 올게. 아, 목말라. 얘도 좀, 일단 이거는 칼밖에 없기 때문에 주기 좀 그렇고, 얘네는 일단 나중에 갈아야 돼. 얘 많으니까, 팔 레, 일단 팔 레벨을 만들죠. 내가 봤을 때 이 이상 진도 나가려면 레벨 좀 높. 근데 얘가 지금 레벨이 낮아서 약간 다시 별 채우기 위해서 돌려야 될 것 같은 느낌? 화나게 하네. 이거 내 기분 탓이 크면 좀 더 좋아지는 것 같은 느낌? 무조건 랜덤이야? 맞네? 모르겠어요. 오케이. 얘를 붙이고 갑바로 하지. 머리가 나으려나? 갑바가 있는 게 얘밖에 없으니까 얘 갑바하고 얘는 강화랑 머리 주면 될 듯? 갑바? 방어력 아님? 약간 딜이 좀 약하게 들어오는 그런 느낌? 아, 하... 예, 이걸로 가자. 최대한 상성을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 굳이 같은 상성 이제 전투해서 얘네 별 좀 채우면서 갑시다. 얘 좀 키우긴 해야 될 것 같긴 하거든. 이렇게 가면 어떨, 어떤데? 털리나 너무? 이렇게 가서 둘이 일단 레벨 올리자.
야, 근데 풀피까지는 아닌 것 같거든? 왜냐면 뭐 아이템 때문에 차는 거면 저 라운드 끝날 때마다 피 차는 것도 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얘 방어 강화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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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아이씨. 아! 에바잖아. 아, 왜, 왜 이렇게 안 되냐? 얘는 잘 붙었는데. 아, 빨간 애가 없으니까 얘 파란 애를 넣는 게 맞다고 봄. 아니, 얘를 키워야 되는데. 아, 고드름 아이스크림 먹고 맛있는데. 아, 죽었어 또. 여기서부터 달려야 될 듯? 아니, 얘 십자군 얘 지금 삼 레벨이에요. 레벨 찼던 거를 별로 만들어가지고. 얘랑 얘 키워볼까? 아니야, 일단 초록 색깔도 한 삼십 레벨짜리 있으면 좋겠거든요. 이렇게 키워봅시다.